나 이건 카페 갔다 올게.
알았어. <laughs>
왜 웃어?
야, NG, NG.
다시, 다시, 다시. 나 애견 카페 좀 갔다 올게.
어. <laughs>
왜 자꾸 웃어? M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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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G.
알았어.
야, 나 애견 카페 갔다 올게.
어.
네, 됐습니다. 예. 나 잠자러 좀 갈게.
응.
피곤해서.
어.
아! MG, MG, MG.
오케이, 오케이.
나 이제 좀 자러 좀 갈게.
응. 야, 괜찮아. 아.
나 자러 좀 갔다 올게.
어. 응. 야, 잠깐만,
자, 한번 씻어봐봐. 뭐야, MG.
NG 내가 이상한 말 했다. 자, 이제 씻어볼까?
응? 응?
가지.
가지, 가지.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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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야, 갑자기 튀어나와, 왜?
세 번째 촬영해보자, 다시.
두 번째야.
두 번째 촬영, 이번엔 진짜 성공하자.
자, 이제. 오케이.
꼭 성공해야 돼.
자, 이제 가지를 씻어볼까?
응?
너 저기 다 보여. <laughs> 네 번째까지 해야 해.
마지막 촬영, 이번엔 진짜 성공합시다.
어.
웃지 마.
자, 이제 가지를 씻어볼까?
가지를 씻어볼까?
또 나왔어. 저리가. <laughs> 야.
아, 나 나와버렸어, 모르고.
야, 다시 해.
이번엔 진짜, 진짜 마지막 촬영.
오케이, 시작. 자, 이제 가지를 씻어볼까?
가지를 씻어볼까?
오!
성공!
다 왔다.
<laughs> 괜찮아? 두 번째 촬영에서 NG 없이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야, 이번엔 진짜 성공하자. 시작.
응. 야, 이걸 치워야 되겠네. 세 번째 촬영. 아, 개운하다.
자, 이제 양치를 다 했.
야, 또 뭐야?
너 너무 웃겼어.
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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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너 표정이 너무 강해.
화이팅.
다시 여러분들 저 왔어요. 미나님은 밥 먹고 있고요. 밥 먹고 온 거예요. 자, 오, 물 잘 빠졌다.
NG 몸 조금 있으면 좀 더 또 시작할 거예요. 봐봐요. 물 나온 거 봤어요? 나 저 혼자서 있기에는 조금 심심한데. 그러면 피망 이런 걸 씻는 걸 한번 해볼게요. 아유. 자, 여러분들, 제가 아까랑 다르게 씻어볼게요. 이 냄비에 물을 넣어볼게요. 뭐 잡는 게 여기 밑에 구멍이 있어서 컵은 여기 있는 구멍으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쭉 하고 빠지는 게 안 보이네. 자, 그럼 계속 해보겠습니다. 맞춰졌나? 이번엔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지금은. 여기 물이 있거든요. 어? 물이 있긴 해요. 뚜룩. 이렇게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야 되거든요. 계속 흔들려서. 여기 물 있긴 해요. 피망! 자, 물이 있어서 여기 물기가 있어요. 가지도 씻어볼게요.
당근도 씻어볼게요. 미나님 왔다.
여러분, 저 왔어요. 영상 새로 찍으셨어요?
당근도. 자, 아니요. 새로 찍고 있어요. 자, 이제 미나님 왔으니까 엔주 영상 보고 할게요.
시작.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들,
지금 10시 57분에 우리가 자야 돼요. 맞죠?
네.
그래서 내일 만나요.
네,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딸랑딸랑 해주시고, 우리 모두 다 10만 가지야!
팬님들 실망 매일 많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세요.
미나민들 TV도 민들레분들 저희 미나민들 TV도 예뻐해 주실 거죠?
비요. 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
잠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런 장난감들도 많이 사주세요. 그럼 안녕!